올 연말 디즈니 플러스 최고의 기대작 메이드인코리아 티저 예고편이 공개되었습니다.
내 이름은 백기태. 중앙정보부 부산지부 정보과 과장이다.
드디어 이번 예고편에서는 숨겨져 왔던 백기태의 정체가 드러났는데요. 그럼 오늘은 메이드인코리아 티저 영상 떡밥 분석해보도록 하죠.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각하 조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먼저 국가에 대한 경례를 하는 한 남자의 모습이 보이고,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네, 이 사람은 이번 작품의 주인공이자 현빈이 연기하는 중앙정보부 과장 백기태입니다. 참고로 백기태는 부와 권력에 대한 야망을 지닌 남자로 국가 자체를 거대한 수익 모델로 삼으며 여러 임무들을 소화하는 인물이죠.
권력과 부의 정점을 위해 이중생활을 하는 중앙정보부 과장 백기태 역의 현빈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눈여겨볼 점, 바로 백기태가 이중생활을 하고 있다는 부분인데요. 즉 백기태는 앞에서 중앙정보부 요원으로 국가에 충성을 하고 있는 듯 하지만 뒤에서는 뻘짓을 하고 있다는 걸로 해석됩니다. 실제로 여기 예고편을 보면 백기태가 문을 열고 들어가는 이 시뻘건 장소가 마약 제조와 관련되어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결국 그런 백기태를 누군가가 의심하기 시작하고,
중정에는 왜 들어갔어요?
애국하러 갔습니다.
부산지검 장건영입니다.
너 이거 잘못되면 검찰 조직이 박살나는 거야.
그리고 백기태를 감시하는 이 남자, 이 사람은 바로 백기태의 뒤를 쫓는 검사, 배우 정우성이 연기하는 장건영인데요. 이 장건영은 백기태와 대립하는 인물로 동물적인 본능과 무서운 집념을 가진 검사이며 그를 막기 위해 모든 것을 내던진다고 하죠.
정의라는 신념을 집요하게 쫓는 검사 장건혁의 정우성입니다.
여기 보면 정의라는 집념을 집요하게 쫓는다고 하는데, 특히 우민호 감독 작품에서 검사 역은 내부자들의 조승우부터 마약왕의 조정석까지 대부분 부조리에 맞서는 역할을 해왔기에 아마 장건영이 이번에도 백기태와 관련된 모든 걸 파헤치는 중심축이 되지 않을까 하고요. 심지어 중정에는 왜 들어갔냐는 검사의 질문에 백기태가 애국하러 갔다고 대답을 하자 요놈 구라치는 거 봐라? 는 듯한 리액션을 보이죠. 특히 두 사람이 이야기를 나누는 테이블을 보면 소주 아홉 병이 눈앞에 놓여 있는데요. 부럽다. 심지어 너 이거 잘못되면 검찰 조직이 박살나는 거야 라는 대사로 미루어 보아 백기태를 수사하는 게 굉장히 리스크가 큰 듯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포기할 장건영이 아니죠.
날 상대하려면 각오는 해야 될 거야.
백기태 반드시 잡겠습니다.
그렇다면 장건영은 어떻게 백기태를 엮을 생각일까요? 그건 바로 아까 말씀드린 마약입니다. 네, 저번에 나왔던 런칭 예고편의 한 장면에서 백기태는 누군가에게 초대장을 받은 적 있죠.
간발.
먼저 이 부분을 자세히 보면 백기태는 한일문화교류재단 이사장, 그리고 한일발전협의회의 이사자리에 있는 이케다 유지라는 사람으로부터 어떤 자리에 초대받게 되고 이후 간빠이까지 때리며 친목을 다집니다. 참고로 여기 건배제의를 하시는 이분은 최근 한국 영화 하얼빈에서도 이토 히로부미 역을 맡으며 열연을 펼친 일본의 유명 배우 릴리 프랭키인데요. 아마 그때 우민호 감독과의 인연으로 이번에도 특별 출연하신 듯 보이죠. 여하튼 백기태를 이 자리에 초대한 사람은 바로 원지안이 연기하는 이케다 유지인데요.
백기태와 협력하는 오사카 범죄 조직의 실세 유지 역의 원지안입니다.
사실 이 원지안이 맡았던 역할의 이름은 원래는 최유지라고 소개되어 있었죠. 하지만 뒤에 유지라는 같은 이름을 쓰는 걸로 보아 일본인 성우로는 이케다, 한국 성우로는 최를 붙이는 재일교포로 추정됩니다. 그렇다면 아까 나온 장면에서 장건영의 인물 관계도에 적힌 이 재일교포라는 사람이 이케다 유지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또 장건영의 최종 목표인 백기태와 마약 거래까지 하는 듯 보이는데요. 그리고 이건 제 내피셜이지만 이 장면에서 함께 등장하는 이케다 유지와 백기태 두 사람의 모습, 또 옆에 적혀있는 수산이라는 단어를 종합해볼 때 아마 마약을 수산물로 위장하여 국내로 밀반입하는 것이 아닐까 조심스레 추측해봅니다. 하지만 두 사람의 은밀한 만남을 추적하며 사진을 찍고 있는 사람이 존재했고, 네, 이 사람은 바로 장건영 검사의 사무관 오예진인데요.
부산지방검찰청 마약수사반 수사관인 오예진 역의 서은수입니다.
일단 자기소개 자체도 마약수사반이라고 하는 걸 보아 백기태가 마약과 관련이 있다는 건 확실하죠. 결국 장건영은 이런 증거들을 바탕으로 백기태를 벼랑 끝까지 내모는데 성공합니다.
애국.
새 시대 여는데 선두에 서는 거지.
날 상대하려면 각오는 해야 될 거야.
뭐 하자는 수작입니까?
애국.
여기 체포영장을 자세히 보면 피의자 이름에는 백기태라고 적혀있고 사건명으로는 마약밀조라고 되어 있는데요. 네, 이 마약밀조라는 단어의 뜻은 정부나 공공기관의 허가 없이 비밀리에 마약을 제조하거나 조제하는 행위로 굉장히 중대한 범죄로 간주되고 있죠. 과연 어떤 식으로 백기태가 이 장건영의 수사망을 벗어날지 이 부분 또한 관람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하네요. 드라마 메이드인코리아는 오는 십이월 이십사일 디즈니 플러스에서 공개 예정입니다.
이것도 나란 일이고 애국이다.
일단 십이월 이십사일 공개이기 때문에 저는 크리스마스고 나발이고 방에서 이거나 볼 예정인데요. 형들 함께해요. 여하튼 이번 작품은 천구백칠십 년대의 대한민국을 배경으로 하는 시대극 드라마로 영화 내부자들, 남산의 부장들을 연출했던 우민호 감독이 메가폰을 잡게 되었죠.
그러니까 이 작품은 사실은 천구백칠십 년대 이제 백기태라는 인물과 장건영이라는 어떤 인물, 두 인물의 어떤 끝까지 치달아가는 대결이거든요. 전 이 작품을 되게 캐릭터 드라마로 만들었거든요. 그걸 중점으로 보시면 되게 그 시대, 그 인물들을 통해서 그 시대를 읽어내면서 되게 흥미진진하게 보실 수 있는 지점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심지어 감독뿐만이 아닙니다. 우리 스투핏 오지는 현빈 형님부터 엄청난 배우들이 총출동했는데요. 먼저 대통령 경호실장 천석중에는 정성일이, 백기태의 동기이자 또 다른 중앙정보부 과장에는 노재원이, 마지막으로 배금지라는 인물의 조여정과 백기태의 남동생 백기현 역에는 우도환이 맡게 되었죠. 이 백기현은 육사 출신의 엘리트 장교이자 형 백기태를 향한 애증의 감정을 지니고 있으며 동시에 출세의 욕망을 가진 인물로 나온다고 합니다.
백기태의 동생이자 육사 수석 출신의 엘리트 백기현 역의 우도환입니다.
대통령 경호실장 천석중 역의 정성일입니다.
백기태의 상관이자 중앙정보부 국장인 황국평 역의 박용우입니다.
이렇게 출연진도 빵빵한 상황인데 문제가 딱 하나 존재하죠. 바로 디즈니 플러스식 공개 방법인데요. 네, 이번 메이드인코리아는 십이월 이십사일 두 개, 삼십일일 두 개의 에피소드가 나온 뒤 그 다음부터는 한 개씩 순차적으로 공개된다고 하죠. 아니 솔직히 두 개까진 몰라도 한 개는 너무한 거 아닙니까, 디플 형님? 심지어 일월 십사일에 육 화로 시즌 원이 끝난 뒤 이천이십육 년 말에 시즌 투가 나온다고 하는데 제발 현기증 안 나게 그냥 한 번에 보여줬으면 좋겠네요.
나는 지금부터 세상을 바꿀 것이다.
오늘 작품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매드무비였습니다. 잠시나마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